근데 왜 혈액 검사 받으셨어요?
혈액 검사를 받게 된 동기는
네. 저 보시면서 하실게요.
그때 우연일시로 가슴이 답답하고 환경에 조금 복잡한 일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자녀들이 혹시나 심장에 이상이 있는가 하고 혈액 검사를 하게 됐었어요.
네. 음,
근데 동네 병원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혈액 검사가 안 좋으니까 큰 병원으로 가게 됐어.
음, 네. 네.
그게 시초입니다.
그럼 세브란스에서 전립선 암은 어떻게 확진받으신 거예요? 뭐 조직 검사 하셨어요?
일단 혈액 검사를 거기서도 했습니다.
네.
혈액 검사를 하니까 혈액 검사가 그때 수치로는 200이라는 숫자는 아니지만 195인가 나왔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혈액 수치로 봐서는 암이 판정된 걸로 그렇게 됐어요.
네. 음,
그래서 뼈까지 다 암이 전이됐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뭐 CT나 PET이나 뭐 CT PET이나 이런 거 검사를 하시고 그래서 확진을 뭐 조직 검사는 안 하셨나?
네.
하기야 뭐 뼈쪽이나 이런 게 뼈쪽이나 이런 거 있으셔서 이미 그래서 그러셨겠구나.
안 했습니다.
그러면 병원에서 좀 수술은 못 하셨죠? 하셨어요? 수술?
하자는 얘기도 없습니다.
보통은 이제 물론 전립선 쪽에만 있으면 수술을 할 텐데 아마 뼈 쪽에도 종양이 보여서 보통 그런 경우에는 수술을 하지 않고 보통 우리가 방사선이나 항호르몬을 요법을 하거든요.
네. 네.
아버님도 그럼 방사선을 하셨어요?
안 했습니다.
방사선을 안 하고 그럼 항호르몬 치료만.
뭐.
호르몬 약이라고 주사 뭐 하셨었죠? 호르몬, 예, 예.
네, 주사 맞습니다. 주사 맞고.
그때가 그러면 언제예요? 아버님 처음에 그 암 진단 받으셨을 때가?
2018년 초에 시작됐습니다.
2018년. 그러면 올해로 1년하고 조금 더 넘었네요.
1년 넘었습니다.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식사는 삼시 다 잘 먹습니다.
어떻게? 어떤 거 좋아하세요, 아버님?
아니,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네.
있는 대로 가리지 않고 잘.
아, 잘 먹습니다. 왜? 첫째는 약을 먹다 보니까
네.
속에 비우면 안 될 것 같은 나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밥은 식사는 잘합니다.
하기야 밥이 보약이니까. 근데 어떤 약을 드세요?
네.
방금 뭐 약을 드셔서 속을 비우면 안 된다라는 게 어떤
지금 세브란스 병원에서 주는 약이 있습니다. 그 약을 먹습니다.
네. 그래서 약을 빈속에 먹으면 또 속이 쓰리시고 안 좋으시니까 결국에는 그 약을 또 먹기 위해서도 우리 아버님은 밥을 잘 드신 거네요.
잘 먹습니다.
어떤 밥 좋아하세요?
뭐 된 밥, 지은 밥 뭐 할 것 없이 잘 먹습니다.
야채는 어떤 걸 좋아하세요?
야채도 다 잘 먹습니다.
일단 우리 아버님의 정답은 골고루 잘 드시는 거예요.
예, 잘.